이 영상은 에이아이 성우의 음성을 활용하였으며 주요 브리핑 내용을 사전에 요약해 안내드립니다. 공직사회 개혁을 위한 오 대 과제 추진 계획에 대해 대통령실 비서실장 강훈식이 브리핑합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하는 수석보좌관회의가 오늘 오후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대통령은 공무원들이 창의적이고 적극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조직 문화와 제도를 정비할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대통령은 우리 경제의 회복과 성장을 위해선 공직사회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정부가 바뀌고 나면 합리적이고 꼭 필요한 행정 집행도 과도한 정책 감사와 수사의 대상이 되는 일이 빈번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공직사회가 복지부동하거나 소극적 태도를 견지하곤 했는데 이제 이런 악순환을 단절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대통령실은 다섯 가지 주요 과제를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과도한 정책 감사의 폐단을 차단하고 적극 행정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그동안 정부가 교체되고 나면 이전 정부 정책에 대한 과도한 감사와 수사로 공직사회가 위축되고 경직되었습니다. 과거의 악순환을 단절하겠습니다. 공무원이 국민을 위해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제도를 손질하고 공직문화를 바꿔나가겠습니다. 둘째, 직권남용 수사를 신중하게 하고 직권, 직권남용죄가 남용되지 않도록 법 개정도 검토하겠습니다. 셋째, 민원, 재난, 안전 업무를 비롯해 군 초급 간부 등 현장에서 고생하는 공무원에 대한 처우를 개선하겠습니다. 민원, 재난 대응과 같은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보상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비효율적인 정부 당직 제도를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어온 당직 제도는 AI 시대에 맞지 않는 옷입니다. 많은 공무원들이 밤새 청사를 지키지 않아도 이십사 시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데 소화, 소홀함이 없도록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필요한 곳에 필요한 사람이 일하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잘하는 공무원에 대한 포상과 승진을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국가 대전환을 위해 정부의 일하는 방식과 문화를 개선하겠습니다. 공무원 에이아이 교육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를 위한 추진 과정, 아, 추진 과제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책감사 폐지, 직권남용죄 신중수사, 당직제도 전면 개편, 포상 확대는 앞으로 백 일 이내에 개선하겠습니다. 예산이 수반되는 처우 개선, 에이아이 교육 강화, 승진 확대 등은 관계부처와 협의하여 내년 예산에 반영하겠습니다. 직권남용죄 관련 법률 개정은 국회 및 법무부, 법제처와 협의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공무원의 부패 행위, 인권 침해 행위와 같은 명확한 비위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조치하겠습니다. 소관부처는 감사원, 기재부, 과기정통부, 법무부, 국방부, 행안부, 국무조정실, 인사처입니다. 대통령실은 민정수석을 팀장으로 하고 재정기획보좌관실, 균형인사제도 비서관, 인사비서관, 자치발전비서관, 공직기강비서관, 사법제도 비서관 등이 참여하는 티에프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번 조치로 공무원들이 미래를 향해 정책 결정하고 창의적이고 도전적으로 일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대통령실은 국민의 삶에 밀접한 정책 아젠다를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발표하고 세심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이와 관련된 세부 질의에 대한 질의응답은 민정수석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봉욱 민정수석입니다. 어, 오늘 말씀하신 공직사회에 활력을 불어넣는 방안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석님, 조선비즈 이슬기 기자입니다. 어, 조금 전에 실장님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서 민원이나 재난안전 관련해서 일하시는 공무원분들의 보상을 강화하겠다 말씀하셨는데요. 기억하기로 대통령께서 성남시장으로 일하시던 시절에도 어, 공무원들께서 이제 관련한 민원이나 이런 거를 그 점수를 매겨서 뭐 승진이나 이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그 차용했던 부분이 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혹시 이런 부분도 같이 검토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어, 민원부서나 재난안전부서는 어, 매우 힘든데 또 한편으로는 어, 상대적으로는 충분한 보상이 되지 않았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려운 부서에서 특히 대국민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보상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말씀하신 부분까지도 추가로 검토해서 마련될 예정입니다.
네.
네, 수석님 안녕하세요. 뉴시스 김경록이라고 합니다. 그 앞서 대통령께서 이제 그 국민들이 죽어가는 현장에서 음주가무 즐긴 공직자들에 대한 어, 엄단하라고 지시하셨는데요. 근데 도지사나 시장 같이 선출직 공직자들에 대해서는 어떤 제재가 좀 가능한지 여쭙습니다.
아, 선출직 공무원에 대해서는 어, 별도의 에, 체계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에, 감찰 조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내용에서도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공직사회가 활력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는 활력 부분에서 어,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아, 다만 아, 명확한 아, 인권침해 범죄라든가 명확한 비위행위 또 부정부패 행위에 대해서는 엄중한 아, 조치도 병행될 예정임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네.
네, 수석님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 그 조금 전에 비서실장께서 정책 감사 단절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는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집행됐던 정책들도 당장 감사를 안 하겠다는 의미인지 여쭤보겠습니다. 특히 뭐 대통령실 이전이나 뭐 이전 정부에서 아쉬웠던 정책들에 대해서 그러면 뭐 돌아보거나 뭐 감시할 어, 방법은 아예 없어지는 건지도 여쭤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 대통령님께서도 강조하셨고 또 비서실장께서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 과거의 악순환을 이번에는 단절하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 정책의 결정이라든가 또 결, 어, 정책의 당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책 감사를 하지 않는 쪽으로 어, 제도를 개선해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아까 먼저 손 드셔서.
예, 안녕하십니까. 저 한국일보 이성택 기자입니다. 저기 브리핑 내용 중에 직권남용죄 그 남용되지 않도록 개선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어떤 방향으로 좀 검토하고 계신지 궁금하고, 그 또 직권남용죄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기소가 돼 있는 상태인데 그 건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고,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직권남용죄로 이미 확정 판결이 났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그 재심 청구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그 어떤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종래 직권남용죄는 어, 아주 엄격하게 해석이 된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언제부터인가 직권남용죄 수사가 광범위하게 이루어지면서 어, 직권남용죄로 기소가 아, 많은 공무원들에 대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아, 반면에 어, 재판 과정에서 또 무죄가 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이런 점을 감안해서 직권남용죄의 구성요건이 상당히 포괄적으로 돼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어, 나열하기가 좀 어려운 어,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어, 외국의 입법례를 다 검토를 해서 직권남용죄가 잘못 남용되지 않도록 가능하면 구성요건을 좀 명확하게 하고 또, 어, 남용될 여지를 좀 줄이는 쪽으로 어, 입법 조치까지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뭐 이를 위해서는 이제, 어, 법무부, 법제처, 어, 또 국회와 아, 긴밀한 협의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내용 여하에 따라서는 지금 기소되신 분들, 이 확정 판결 나신 분들의 재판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그건 이제 법률 개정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에 달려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수석님 머니투데이 이영광 기자입니다. 연일 고생 많으시고 오늘 생신도 축하드리고요. <laughs> 다름이 아니고 우리 사회의 과도한 정책 감사나 수사가 적극 행정을 훼손한다는 목소리는 사실 끊이질 않았고 대통령께서 시장 시절에 이렇게 서명해주는 방식으로 공무원들 책임을 면제해 주셨던 사례들도 제 국민들 기억에 깊이 남아 있는데 이게 이전 정부랑 관계없이도 우리 새 정부에서는 정책 감사는 없다. 오 년 동안 정책 감사는 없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될지 여쭤보고요. 그리고 직권남용 관련된 법 개정 외에 어떤 제도적으로 개선할 방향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추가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정책 감사 관련해서는 실제 실천의 문제가 있고 또 제도적 틀을 개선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대로 악순환을 끊는 방향으로 실제 실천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어, 감사원 규정으로 해서 감사원 감사, 아, 사무에 관한 규정이 돼 있습니다. 어, 그 내용, 음, 오조 이 항 쪽에, 에, 정책 감사 규정이 있는데요. 어, 제도적으로는 그 규정을 어떻게, 에, 어, 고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뭐 감사원과 또 유관, 어, 기관들과 협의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직권남용죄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어, 직권남용죄 자체의 법 개정, 어, 이슈는 어, 충분한 검토를 통해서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아무래도 그 부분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법 개정이 이루어지기 전에라도, 어, 법무부 또 검찰과 협의를 해서, 어, 직권남용죄 수사 또 기소 여부를 신중하게 해서, 어, 공무원들이 직권남용죄 수사로 인해서 위축되거나 경직되지 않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그 일 잘하는 공무원에겐 이제 포상을 주는 것도 검토를 하겠다고 하셨는데 이게 기업처럼 그러면 어, 인센티브나 포상금이 주어지는 주어질 수도 있는 건지 궁금하고요. 그러면 그 액수나 규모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선에서 검토 중인 중이신지 궁금합니다. 어, 그리고 그 인사 검증 업무를 지금 맡고 계신데 어, 최근에 어떤 애로는 없으셨는지 또 보완하기 위해선 이런 부분이 좀 보완되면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구상 중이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공무원의 포상 관련해서는 어, 크게 세 가지 종류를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 공무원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승진 아, 여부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어, 또 포상금 자체보다는 지금 성과금 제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과금 제도를 과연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하는 거고, 또 그 외에는 이제 훈장이라든가 포상이라든가 명예적으로 또 보상하는 방안까지도 같이 검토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 관련 부분은 어, 민정수석실 소관 부분이 또 어, 일부 있는데요. 어, 저희가 구체적인 아, 민정 현안에 대해서는 어, 늘 확인을 해드리지 못하는 걸로 어, 그렇게 돼 있습니다. 다만 어, 인사 검증 업무 관련해서는 어, 담당하시는 분들이 어, 뭐 최선을 다해서 어, 충실하게 하고 있다라는 말씀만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손 드셔서.
네, 안녕하세요. 수성이 와이티엔 홍민기입니다. 어, 직권남용죄 완화에 대해서는 공무원들의 어떤 자율적인 행정 이런 것들을 격려하시는 취지로 들리는데요. 그런데 이런 걸로 인해서 정말로 어, 그 직권남용죄의 이제 구성 요건인 공무원에게 의무 없는 일을 시키게 한다든지 이런 화이트 칼라 범죄가 또 늘어, 늘어날 수 있는 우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쭙습니다.
네, 어, 법 규정 자체는 가능하면 처벌 여부를 예측 가능할 수 있게 명확하게 되는 것이 이, 좋겠다는 판단이 들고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어, 당연히 법이 조금 느슨해졌을 때 그걸 틈타서 명확한 비위행위가 어, 일어날 소지도 있기 때문에 에, 아까 비서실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명확한 비위행위, 부패행위, 인권 침해 행위에 대해서는 또 엄중한 처분이 될 수 있도록 그 부분도 어, 유념해서 조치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그 감사원 관련해서는 정책감사 중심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구체적인 다른 감사원 개혁, 개혁 계획도 세우고 계신지 궁금하고, 그리고 아직 감사원 사무총장이 교체되지 않았는데 교체 계획은 혹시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어, 감사원 관련해서는 그 정책 감사의 폐단을 어, 막는 부분하고 또 적극 행정이라고 해서 어, 적극적으로 어, 어떤 행정을 펼쳤을 때는 어, 감사원의 감사를 또 면하게 하는 그런 제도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적극 행정 제도 또 면책, 면책 제도를 어, 보다 활성화하는 방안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구체적인 인사 관련된 부분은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가 어, 확인을 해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수석님, 그 뉴시스 김영록입니다. 질문 이 브리핑 관련 내용은 아닌데 꼭 드려야 될 질문 같아서요.
네.
검찰개혁 관련입니다. 그 민정수석실 산하의 사법제도 비서관실에서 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사실 수석님께서 검찰 출신으로 어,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직접 말씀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소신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 이- 임명되셔서 임기 수행 중이신데 대통령께서는 앞서 추석까지 얼개는 만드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밝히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무부와 함께 검찰개혁 입법을 어떻게 꾸려나가실지 계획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검찰 개혁 관련해서는 어, 수사와 기소 분리 방안은 차질 없이 어, 추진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어, 대통령님께서도 기자회견 때 에, 추석 전에 얼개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바가 있습니다. 어, 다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가 확인을 드리지 못하는 부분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요즘 아, 그럼 마지막 질문. 예.
예, 수석님 안녕하십니까? 연합뉴스 황윤기 기자입니다.
네.
그 직권남용 수사를 신중하게 하고 직권남용죄가 남용되지 않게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직권남용죄가 대표적인 공무원의 부정부패 범죄이고 지금 현재 부정부패 범죄의 대부분은 검찰에서 도맡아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공수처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대통령께서 평소에 검찰의 수사권 남용도 많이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직권남용 수사를 신중하게 하도록 개혁한다는 건 이런 부정부패 수사의 주체를 조정하는 방안까지 포함해서 논의하고 검토하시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수사 주체 이슈는 조금 전 말씀해 주신 검찰 개혁 또 수사 기소 분리 어, 이쪽하고 이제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사 분리, 기소 분리 방안이 나오면은 그때 적정하게 같이 판단이 될 예정이고요. 어, 그, 그 조치하고는 상관없이 어, 법 개정 이전이라도 직권남용죄 수사는 신중히 한다. 아, 그리고 또 어, 기소했을 때 에, 무죄가 나지 않게끔 기소 여부도 판단을 아, 좀 더 어, 치밀하게 세밀하게 한다라는 방침입니다. 네, 아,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에 죄송합니다. 티비조선 최지원 기자라고 하고요. 지금 아까 비슷한 질문 나오긴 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네 번째 이제 관련 인사들 낙마가 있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그 과정에 사전 검증이 좀 부실했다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담당하시는 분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인사검증 관련된 구체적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말씀드리지 못하는 걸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또 어, 세밀하게 에, 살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